당신의 일상을 책임질 이 남자, 글루건 연금술사 블루투스 윌리스. 당신의 스타일을 책임질 이 여자, 할리우드 최고의 셀럽 킴 카산 디지털 단지. 단 5분만 투자하세요. 센스 있게 외출 준비하는 방법. 다이하드. 손톱에 때가 꼈을 때. 스텝 1. 우선 미용실에 취직하세요. 스텝 2. 정해진 유니폼으로 갈아입고 예명을 지어주세요. 손님이 찾아왔네요. 스텝 3. 어떤 음료를 드실 건지 물어보세요. 스텝 4. 먼저 손님의 머리를 감겨주세요. 손님에게 물 온도 체크는 필수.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네요. 손톱에 때가 빠질 때까지 사정없이 감겨주세요. 짜잔! 손톱이 깔끔해졌죠? 이제 퇴사하셔도 좋습니다. 혈액순환이 안 될 때. 좋은 아침이네요, 블루투스 윌리스 씨. 무슨 일이죠? 아무래도 혈액순환이 잘 안 되나 보군요. 이런 상태로 나갈 순 없죠. 단 5분만 투자하세요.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레고 슬리퍼 완성. 아침잠 쫓기에도 아주 좋답니다. 치약이 없을 때. 킴 카산 디지털 단지 씨도 좋은 아침? 어? 이런. 치약이 다 떨어졌나 보네요. 양치질도 안 하고 외출할 순 없죠. 단 5분만 투자하세요. 화장실에 휴지가 없을 때. 블루투스 윌리스 씨, 왜 이렇게 심각하죠? 어머, 노코멘트 할게요. 스타킹에 구멍이 났을 때. 양치질도 끝냈겠다. 이제 나갈 일만 남은 건가요? 완벽해 보이네요. 딱 한 부분만 빼고요. 이런, 그렇게 한다고 스타킹이 돌아오진 않아요. 이 상태로 나갈 순 없죠. 단 5분만 투자하세요. 뜨거우니 조심하세요.